대충 될까요? 다음 문제 갑시다. 육백구십이로 가보자. 육백구십이. 함수 에프엑스가 사분의 일 엑스제곱 x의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십이에 대하여 곡선 y equal 에프엑스와 직선 y equal 이엑스의 이놈의 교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을, 교점 중 원점이 아닌 원점이 아닌 점이 있나봐. 원점 O에서 점 A까지 곡선 y equal 에프엑스를 움직이는 점 P, T, 에프티에 대하여 삼각형 오피에이의 넓이는, 아, 이 그래프가 얘 판별식 구하면 얼마야? 삼의 제곱. 영보다 작지? 접하는 사차함수가 아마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 지금. 뭐 구해봐야 알겠지만 뭐 이런 느낌? 일단 대충 일단 어차피 그림 완벽하게 그려서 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원점일 거고 y equal 이엑스가 이렇게 있나 보지? y equal 이엑스가 뭐 이렇게, 다시 뭐라고? 원점 O에서 A까지 곡선을 움직여야 돼? 그럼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야 이거? 뭐 여기 있다고 쳐 이렇게. 뭐 곡선 이렇게 따라 움직이나 봐. 요거 평행한 접선 이거 찾으라는 얘기 같아. 무슨 이해가지? 그러니까 대충 그린 거야 그냥. 우리가 어차피 실제로 풀 거라서. 요 y equal 이엑스가 있는데 원점에서 지난 원점 지난 직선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A점이 있을 거고 요 곡선을 요렇게 따라 움직이나 봐. 그때 위에 점 뭐가 있는 거야? P가 있는 거야, P. 요때 바로 평행한 직선을 그렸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되는 위치가 되는 거지. 그러면 넓이의 최대값이 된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이해되셨죠? 우리는 P의 좌표를 T, 너는 사분의 일 t의 제곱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십이라고 가정할 수 있고, f prime 이게 에프엑스니까 f prime t의 값이 얼마를 만족하는? 이와 같다를 만족하는 t값을 찾는 거지. 이해되셨죠? 평행한 평행한 접선. 그 접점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f prime t는 음, 음 그냥 편의상 사분의 일 x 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라고 놓고 곱의 미분법을 하는 것보다 이게 편해. 그지? 누가 봐도. 미분 때리면 x의 세제곱 빼기 이분의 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분의 일 엑스로 묶어내지죠? 그럼 여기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 여기까지 되니? 어, 인수가 되나? 이 엑스 삼, 사, 마마, 육, 이, 오. 문제 뭘 구하는 거야? t가 a일 때 최대이다. 구해줘야 되는데 인수분해를 난 못하네요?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laughs> 야! <laughs> 바다닥 미분 때려. 마이너스 이분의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이분의 일 엑스를 묶어냈어. 이 엑스 제곱 빼기 구 엑스 플러스 육 엑스. 인수는 안 되지 얘들아.
아니 근데 그 P
뭐 틀렸어?
네, 그 교점 거리를 기울기가 이라고 해서 그럴게요.
그리고 이. 고마워요. <laughs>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된 놈 찾는 거지 우리가 지금. 그치? 어, 미안해. 어. 서비스. 수연아 고마워. 또 한참 헤맬 뻔했어요. <laughs> 자, 양변에 이를 곱해버립시다. 양변에 이를 곱해버리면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돼야 되겠죠? 아, 느낌이 뭐 어쨌든 인수분해를 해야 되네요. 계수야 홀수 차수의 십사 짝수가 빼기 안 되네. 이를 넣으면 얼마야? 팔이 십육, 사, 구, 삼십육 빼기 십, 어, 딱 되네. 그죠? 이로 딱 떨어집니다. 왜냐면 어, 접하나 보다. 얘들아. A점이 아니야, 일단 가볼게. 이에 빼기 구, 십이, 빼기 사가 이로 나오면 떨어지네요. 이, 이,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 이, 사에서 영이 되고요. 어, 그럼 x 빼기 이와 얘도 인수분해 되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이엑스 빼기 일, x 빼기 이 이렇게 되나봐. 그럼 x는 이와 이분의 일 두 개가 나오는데 어, 확인해야 돼요. 요놈과 요놈을 같다라고 풀어서 근을 풀면 이 넣어봐야 되나. 내가 봤을 때 교점의 좌표가 이일 것 같은데. 저 이 넣어볼게요. V. 이 넣어보면 사분의 일 곱하기 이 넣으면 사, 이 넣으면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이, 사가 고점이지, 그치? 어, 딱 사가 나오는 거 보니까 A의 좌표가 이 사인 거야, 지금. 그러니 P의 X의 좌표는 이분의 일이 됨을 확인할 수 있다. 그지? 이해되죠? 어, 굳이 막 다 다시 또 막 이엑스 갖다 놓고 풀려고 하지 말고, 알겠죠? 어. 정리해봐.
저거를 막 미분해서 에프엑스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외워져 있어야 돼, 내신에서는. 솔직히. 지금 킬러 썼어? 그래프를 그리려고 안 했었구나.
그래도 그래.
그랬는데 인수분해가 안 됐었나? 안 됐어? 수영이는 어디서 막혔어?
음.
아예 접근 자체가 안 됐었어?
네, 그래서 저도 파란 색깔을 왜 한 거예요?
아, 이게 이인지 이분의 일인지 알아.
그러면 A가 이, 사면은 P의 좌표가 이일 수가 없네요.
어, A가 이 다시.
A의 좌표가 이, 사면은
어.
P의 좌표, P의 X좌표가 이일 수가 없네요.
오에이피가 돼야 되는데.
아, 음.
삼각형이 돼야 하잖아, 그지? 그죠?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사실상. 선생님 지금 막 그린 거야, 이게 막 그린 거야. 이렇게 됐나 봐, 그래. 얼추. 어, 어? F prime 제로도 제로네. 그러면 이 새끼가 F prime 제로도 제로인 거 확인되지? X 제곱을 가지니까 F prime 제로도 이, 어? F prime 제로는 제로네? 그러면, 어, 아니네, 아니네. 맞네. 정확하게는 이런 그래프인 것 같아요. 그죠? 유추해보면. 당연히 미분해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봐야 알겠지만, 유진님 오케이? 응. 졸려, 유진아? 옥상 갈까? <laughs> 어려워, 유진아? 조금?
네.
음흠흠.
지금 근데 여기 음료수는 언제부터 돼요?
안 돼, 계속 그냥.
언젠간 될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냥 먹을까? 카페트 뭐 더러워지든 말든 상관없이? 쌤도 고민 중이야.
아, 진짜 전 커피 안 마시니까 죽을 것 같아요.
응, 애들도 다들 그러더라고. 근데 원래도 코로나 기간에 음료 반입 금지거든, 원래.
네.
원래 안 되는 건데. 니들이 흘리지 않는다라고만 <laughs> 약속해주면.
아, 흘리면은 다 그 보상하고 가는 걸로 그걸로 하고 <laughs> 하면 안 돼요?
아, 뭘 보상해, 임마. 이게 카페트가 뭐 컵, 아니 뭐 비싸고 안 비싸고를 떠나서 더러워지면 못 깨끗하게 못해.
비싼 거예요? 아, 아, 청소를 못해요.
그러니까 물 청소를, 기계 청소를 해야 되는데
아,
그거 한 번 그 청소하자고 업체를 부를 수는 없잖아. 이게 업체 부르면 이거 한 번 싹 하는데 한 칠십만 원 하거든.
아, 네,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할 거야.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근데 이제 이게 커피나 물 같은 경우는 좀 덜한데 너희들 막 찐득찐득한 그런 음료수들 많이 먹잖아, 막.
네,
그거 흘리는 순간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카페트는 <laughs> 응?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래. 고민 중이야, 선생님도 지금. 애들 커피 많이 요즘 수업 시간에 먹으면서 공부하려고 하니까. 보통 수업 시간에 커피 먹으면서 공부하는 사람 손 들어봐. 음, 수업 시간에. 그러면 좋은 방법이 있어.
네,
커피를 수업 시간 오기 전에 일단 한 잔을 완샷 때리고 들어와. <laughs> 저기 냉장고가 있는데 일단 들어오기 전에 한 반을 빨리 반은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쉬는 시간마다 가서 먹고.
네.
<laughs> 농담이야, 농담. 이거 치울게요. 자이 펴봐, 자이. 최대한 쌤이 고려해서 음료수 먹는 거 허락할지 결정할게. 자, 자이에서도 <clears throat> B부터 일단 질문 받, 받자. 그냥 순서대로. 이게 낫겠네. 접속 질문해보세요.
저 삼십육이에요.
삼십육. D단원이야, 여러분. D단원.
저 삼십구, 사십,
삼십구, 사십,
오십사.
오십사. 왜, 왜, 수현이 왜 웃어?
저, 여기 안 끝났어. 저 뒤에
아. <laughs> 수현이가 갑자기, 응? 이러는 거야. 나 왜 그러는가 했어. 숙제를 안 했구만. 너도?
네.
아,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질문을 해봐.
근데 뒤에, 뒤에는 좀 못 들었어요.
유진 어디까지 했어요?
앞에 안 했어요. 저 앞에 한 장 했어요.
어, 잘했어요. 어, 호흡이 잘 맞네요, 세 명이.
죄송해요.
딱 뒤에 오십 번 단위까지 어떻게 맞춘 것처럼. 와, 대박. 너도 오, 뒤에 몇 번까지 했어?
저요? 저는 삼십육까지만 했어요.
너 여기 저기 그건 저번 저번 주 아 저번 주 거.
백 번대는 좀 되어 있나? 저번 주건 했어. 어. 너도 저번 주건 했네.
아, 하다 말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자, 이거 한번 내고 일단 질문 빨리 받자. 어. 삼십육 번 가봐. 다음 에프엑스 지엑스야. 가의 조건을 봤더니 지엑스는 x의 세제곱 에프엑스 난 마이너스 칠 이렇게 돼 있고, 나는 limit x가 이를 향해 가 x 빼기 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는 이야. 그때 y equal gx 위의 점 이 지 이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세요라고 돼 있는 거야. 자, 봐봐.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풀 것 같다. 그러니까 풀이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선생님 이거 편의상 보통 많이 그냥 에이치엑스라고 두고 푸는 편이. 가정해버려. 어차피 미분 가능한 함수끼리 뺐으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야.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면 h 이는 영이 되어야 하고 h prime 이가 결국 이가 된다라는 미분계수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을 적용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되셨죠? 어. 그러면 요놈의 값을 대입해 보겠네요. x에다 이를 대입해 보면 지이는 팔 에프 이 마이너스 칠이 성립할 거고요. 그쵸? 미분을 때려볼 것 같은데 또 g prime x가 삼 엑스 제곱의 에프엑스 x의 세제곱의 f prime x 이렇게 남게 되겠지? 맞죠? 여기에도 뭘 대입할까 우리는? x에다 이 대입하면 g prime 이 플러스 십이 에프 이 팔 에프 prime 이라는 관계식이 나오겠지? 여기까지 되셨죠? 어. 그러면 에이치 이는 제로라는 놈은 에프 이 빼기 에프 이와 지 이가 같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 요 놈은 f prime 이 빼기 g prime 이가 이라고 해석되니까 얘랑 얘랑 연만 풀고, 그지? 이 새끼랑 이 새끼랑 연만 풀면 되겠지. 이해되죠? 어, 정리해봐. 수현이가 아까 질문했었나? 수현이 이해가죠? 어, 계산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 해봐. 이준 이해가?
네.
어, 오케이.
쌤, 쉬는 시간 한 번 더 남았네요.
내 맘이죠.
저 화장실 가고 싶어.
아, 그럼 좀 쉬었다 합시다. 쉬었다 하고 화장실 갔다 오고 잠깐 한 잠깐 잠깐 얘기 개인 면담 좀 할게.
네.
선생님 할 얘기가 있어, 있어가지고 좀 빨리 갔다 와.
네.
유준이도 정리하고 화장실 간다며.
지금요? 아, 지금 가라는 얘기였어요?
정리. 어, 어, 그러니까 이거 정리하고 갔다 와서 정리해도 되고요.
네. 정리, 정리하고 갈게요.
<laughs> 어.